<coughs> 사람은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지만 자신의 세계에 누군가를 들이기로 결정한 이상은 서로의 감정과 안녕을 살피고 노력할 수밖에 없다. 우리는 계속해서 싸우고 곧 화해하고 다시 싸운다. 반복해서 용서했다가 또 실망하지만 여전히 큰 기대를 거는 일을 포기하지 않는다. 서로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준다. 그리고 이렇게 이어지는 교전 상태가 전혀 싸우지 않을 때 허약한 평화보다 훨씬 더 건강함을 나는 안다. <clears throat> 정의 책갈피. 오늘은 김하나, 황선우 작가의 에세이 여자 둘이 살고 있습니다 <laughs> 중에서 읽어드렸습니다. 야, 우리 김 작가님 센스가요. 하늘을 찌르죠. <laughs> 이게 요즘 우리 상황이죠. 그러니까 얼마 전에는 재택근무하면서 이렇게 서로 남매끼리 아주 심각한 상황까지 싸웠다 하는 게 신문에 났던데요. 그걸 보면서 다들 그러지 않았을까요? 원래 다들 이렇게 같이 있으면 항상 그래 왔는데 괜히 왜 요즘에 와서 <laughs> 이거를 이렇게 불편한데 이런 내용 이렇게 내보내는 거야? 이렇게들 말씀하시던데요. 저도 거기에 한 표입니다. 원래 좀 둘이 있으면 좀 싸우게 되잖아요. 저도 언니랑 정말 가열차게 <laughs> 싸웠던 그 생각이 나는 그런 내용인데요. 영상이 막 그려지죠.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전 언니 정말 좋아하거든요. 친구고 엄마 같기도 하고 막 이래서 정말 친한데 그렇게 가열차게 싸워요. 그러다 보면 부딪힐 수밖에, 같이 있으니까요. 다른 걸 인정하지 않으면 부딪힐 수밖에 없잖아요. 그렇다고 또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부처님 법이 정말 좋은 게 모든 인연은 삶의 숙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그래서 그 불편함을 따뜻한 상황으로 바꿀 때까지 계속 기회를 <laughs> 주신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괴로운 상황이 올 때면 아, 이게 내가 숙제를 갚아야 되는 그런 인연이기 때문에 이렇게 괴로운 상황으로 다가온 거구나 하시고 끝없이 낮추면 그냥 그 괴로운 상황은 종결된다고 해요. 그래서 모든 깨달은 분들이 얘기하시죠. 복수하지 말라고. <laughs> 오히려 더 큰 게 나한테 온다고. 그때 화내고 밀어내고 막 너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러는 순간 그건 상대방이 얘기한 게 아니라 내가 한 거니까 내가 한 그대로 내가 또다시 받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괴로운 상황을 끊으려면 꾹 참고요. 침을 3번 삼키고요. 그리고 그래, 내가 한 게 그대로 왔다니 여기서 마무리하자. 이렇게 의지를 세우고 잘 이렇게 관계를 마무리하면 그런 갈등을 좀 해소할 수도 있고요. 또 그런 갈등 상황을 잘 넘기게 되면 더할 나위 없이 깊어지는 또 그런 관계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삶이 좀 외로워질 때, 힘들어질 때 이런 방법들을 한번 좀 이렇게 잘 생각해서 주변과의 관계를 갈등 관계가 아닌 따뜻한 관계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인내심과 이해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음악 듣겠습니다. 피아노 연주곡입니다. 정재영의 사랑하는 이들에게.